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은 종려 주일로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인류의 영원한 참된 왕이 누구냐, 참된 왕이 되어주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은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서 해방시켜 주기 위해서였다고 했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장차 우리의 지금 우리 모든 사람의 삶의 선과 악의 보상과 심판을 가져오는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죠. 오늘은 이제 지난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예루살렘에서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장사된 지 삼 일, 삼 일 만에 약속대로, 약속대로 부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 위에 계시고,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은 살아계셔서 오늘 이 부활절 예배, 예배와 여러분의 기도를 받아주시는 오늘 귀한 부활절 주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이 참 인류의 소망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금년도 우리 부활절은 이 전염병, 이 코로나로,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인들이 죽음의 절망 앞에 인류 최대의 고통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들어야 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시, 담대해지고, 그리고 주님이 세상을 이긴 것처럼 세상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위로가 넘치는 오늘 부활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오늘 우리 부활절 기사에 대해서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이 부활절 기사, 기사는 인류 최대의 사건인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선포해주고 있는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해 주셔서 살아계신 분이에요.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와 계시고 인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그리고 오늘도 인류가 당한 고통과 슬픔, 절망 속에 있는 인류에게 오늘날도 위로와 소망과 자유와 해방과 승리의 기쁨을 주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 가져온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인 것입니다. 이 부활 사건을 우리가 의심 없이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인류 최대의 비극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장사가 죄인들의 그 무지한 손으로 행해졌을 때 성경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성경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고 땅이 막 지축이 진동하고 그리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에 무덤들이 열려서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님의 부활 후에 무덤에서 나와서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은 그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어리석은 인간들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어떻게 믿는가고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는 이야기냐고 그렇게 인정하고 믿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성경은 역사에 있었던 사실 그대로 그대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금요일 장사 지낸 바 되었어요. 예수님 금요일날 장사 지내, 지내고 그 다음엔 삼 일 후에 주일 아침, 이 주일 아침 미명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제일 먼저 두 여인들에게 알려지고 그로부터 온 세상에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온 인류가 주님의 부활 소식을, 어, 우리의 소식을 듣고 그리고 그 사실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고요한 오늘 적막이 흐르는 가운데 기상천외한 사건이 오늘 벌어진 사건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읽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보면 안식일이 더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죠. 부활이죠. 이 부활 주일이죠. 이 주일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수직하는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어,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여 무시무시한 광야 앞에 다 이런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이미 예수님 부활하신 거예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말씀대로 살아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이미 부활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이 본문 이야기예요. 이 본문 사건이죠. 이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 그 모습을 설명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부활되는가 그거 설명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흔히 예수님의 부활 그러면은 아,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임재하고, 아, 땅이 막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무덤이 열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서 부활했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성경은 그런 거, 그걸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와 지진은 예수님의 부활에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럼 왜 천사가 내려왔습니까? 믿음 없는 이 여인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단순히 두 여인들이 예수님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왔는데, 그래서 그들을 부활을 모르는 그들에게 천사를 나타내, 천, 천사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엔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들이 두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미 봐서 부활했다. 이미 무덤 돌을 옮기지 않아도 예수님이 이미 부활했다. 부활된 사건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사, 사건이죠. 그렇죠? 이미 부활된 예수님을 모르는 여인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부활을 모르는 우리 심령들에게 오늘 부활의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오늘 믿, 어, 믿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믿어지게 하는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란 육체가 옛날 그 육체대로 다시 죽는 그러한 몸으로 소생된 것이 아닙니다. 썩은 몸이 <clears throat> 썩은 몸이 변화하여 변화된 거예요. 변화가 됐습니다. 영화스럽게 영화스럽게 된 것, 즉 성화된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체는 때와 장소에 제한받는 것이 아니에요. 돌무덤이 있다고 해서 뭐 부활 못하는 분이 아니에요. 때와 장소에 그걸 초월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몸은 성화된 거예요. 영화스럽다, 성화되어서 된 것이지 뭐 지진이 나고 천사가 돌을 옮겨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순식간에 행해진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태, 마태는 예수님의 그 부활 상태를, 부활 상태, 부활, 부활하는 그런, 그런 환경을 기록, 설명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사람의 눈에 볼 수 없게 이미 부활된 사건, 부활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오늘날도 이미 부활하셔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 부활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시는 거예요. 지구 어디든지 우주 공간 속에 부활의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것입니다. 부활 전의 상태와 부활 후의 빈 무덤만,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은 부활 전의 모습과 부활 후의 그, 그 빈 무덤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빈, 이미 다 부활하신 거예요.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주 안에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여러분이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는 거예요. 부활 전에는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가서 예수님의 그 시체를 훔쳐갈까 봐가지고 두려워해서 돌로 무덤을 다 막고 그 다음에 봉인을 하고 파수병이 지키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엄히 지킬 것을 그걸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무덤이 돌무로 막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미 살아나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장사 지내진 후에 두 여인들이 그 무덤을 찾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죽은 시체다 기름 바르기 위해서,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왔어요. 근데 이미 이미 그 여인들이 오기 전에 이미 주님은 부활된 것입니다. 부활된 사건을 보여주기 위하여 천사가 그래서 내려온 것이고 돌을 굴려내서 빈 무덤을 보여주고 이미 예수님이 돌문이 막혀 있었지만은 그걸 빛과 같이 통과해서 살아나셨음을 알려주는 그런 모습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미 장사된 예수님은 조용한 가운데 정말 신비스럽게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없도록 이렇게 부활된 것을 보여준 사건인데, 우리는 그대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된 것을 오늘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 와 계시는 것입니다. 장태도 계시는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무슨 설명으로 인간의 말로서 어느 글로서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설명할 수 있겠어요? 이건 설명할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창조의 능력이죠. 죽은 육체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영화스러운 몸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바뀌어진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다. 그것을 오늘 우리 믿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생명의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모습은 그래서 무슨 말로나 무슨 붓으로 글로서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걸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도 그, 그 설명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부활된 것을 우리에게 전파할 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대로 우리 믿는 것이 우리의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예? 생각으로 이해가 돼서 믿는 게 아니에요. 설명, 설명하면 설명은 도리어 하나님의 신비를 다 손상시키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나팔꽃이 피는 그, 그, 그 순간이나 이 천지의 아름다운 이, 이 봄철의 아름다운 절경, 그 황홀함을 여러분이 무슨 말로서 글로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다 이 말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능력이지요. 창조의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죠. 신성의 극치요. 이 신성의 극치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같은 것은 이거는 우리가 설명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활의 설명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부활 전의 상황과 부활 후의 그 모습만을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했다고 이 대기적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이 부활을 믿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오늘 행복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모든 예언자가 예언한 대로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이미 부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있어서 오늘날 인류에게 임한 이런 이 처참한 참담한 비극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고 해방될 수 있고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의인의 부활인 것을 증명해 주고 있는 사건이에요. 의인, 의인의 부활. 의인은 죽어도 삽니다. 살아서 오늘 의인 살겠고 우린 죽어도 믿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왜 우리에게 죽음이 왔습니까? 아담 하와 이후에 모든 인류는 죄로 인해서 다 죽습니다. 다 우린 그래서 죽는 거죠. 그런데 죽음, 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짊어 대신 죄를 청산하여서 죽어준 것뿐이지 예수님은 죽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모든 이 땅의 종교는 죽은 자를 섬기는 거예요. 죽은 종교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의 생, 죽음의, 죽음의 생명을 살릴 힘이 없습니다. 다 우린 절망이고 죽음 앞에 무릎을 꿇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교훈을 숭배하지만 그리스도는 그게 아니잖아요. 부활하셨습니다. 빈 무덤입니다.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신 분이에요. 지금 현존하셔서 인류의 모든 일을 통치하시며 우리 가운데 일을 역사하시고 계시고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은 분이기 때문에 죽음이 필요 없는 거예요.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부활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사는 것입니다. 죽음은 죄를 모르고 죄를 한 번도 범한, 범한 일이 없는 사람에게는 적용될 수 없는 게 죽음이에요. 죄의 이 죽음은 죄 있는 곳에 있는 곳입니다. 마귀가 준 죄로 인해서 죄 속에 빠진 자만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값은 사망이고 죄 없는 곳에는 죽음이 없다는 것이 성서가 가르치고 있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죄를 범한 일이 없는 자의 부활이고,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피를 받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탄생하셔서 죄와 관계없는 분인 것입니다. 죄, 죄 지은 인간에게만 죄가, 죽음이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값은 사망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예수 안에는 영생밖에 없다 이것입니다. 죽음의 순간까지 예수님은 고난주간을 우리 묵상하면서 주, 주님은 십자가에서 조롱과 천방을 어, 당하면서도 한 번도 원망의 소리를 바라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죄인들을 사랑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죄와 관계없는 분인 것입니다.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 죽으신 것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래서 보통 사람이 부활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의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관계없는 분임을, 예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이심을 성경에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 이 장 육 절 이하의 말씀 보십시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해서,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근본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죽은 것이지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죽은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죄 없는 의인이 되어 주님은 당연히 부활하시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누구이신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하나님과 그분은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했으니 이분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이분은 죽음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분은 살아계셔서 넉넉히 인류의 구주가 되시는 분이시고 악인과 의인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재판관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랑과 긍휼의 구원자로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죄를 회개하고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을 주님이 예비하셔서 죄인을 의롭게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길은 우리 죄가 용서되어 의롭다함을 얻어서 우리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가 용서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롭다함을 얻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되어진 것이고 우리에게도 죽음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얼마든지 주님의 그 의로움처럼 우리도 죄 사함 받고 회개할 때, 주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죄인들이 오늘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저와의 모든 죄는 다 사라지고 의롭다함을 얻은 존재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류는 죄로 인해서 죽음의 절망과 비극이 아니라 죄에서 사죄의 길, 의인의 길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기쁨과 희망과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쁨을 소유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부활절은 기쁨의 축제예요. 이 부활절은 우리에게 참 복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오늘 아름다운 절기고 명절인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우리, 우리도 부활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되어지는 것입니다. 먼 장래 우리도 이와 같은 모습으로 부활될 것을 믿으시면 우리 크게 아멘 합시다. 우리도 오늘 이 절망의 세상을 여러분도 주님이 부활하셔도 이긴 것처럼 여러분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도 부활되면 어떤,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어둠의 환경 속에도 우리도 부활돼서 그 환경을 바꿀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이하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오늘 우리 믿음도 헛것이고, 오늘 우리가 가장 이 땅에서 불쌍한 사람이요, 부활도 없는 예수를 믿어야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의 위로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사망이 사람으로, 사망이 아담 하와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도 부활이 있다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부활된다 이 말이에요. 나는 죽고 나는 십자가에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 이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여러분, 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삽니다. 죽어도 삽니다. 어떤 절망 환경 속에도 오늘 여러분 삽니다. 우리는 구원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사함받은 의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고 예수님의 세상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람은 영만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람이 완전하기 위해서는 영 외에 우리 몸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오늘도 그런 몸을 우리도 갖게 된다 이것입니다. 영은 몸을 가지고서 밖으로 나타나서 서로 교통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우리는 죽을 수 없는 불사의 희망을 이 몸의 부활에 우리가 희망을 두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썩어질 존재가 아니라 이러한 신령한 주님의 육체의 그 영화로운 몸을 우리가 입게 된다 이것입니다. 어느 날 영은 육을 헌옷같이 벗어버리는 거예요. 이 육체의 이것을 헌옷같이 다 벗어버리고, 봄 되면 새로운 옷을 입는 것처럼 벗어버리고 홀연히 떠나가서 천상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영화된, 영화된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바꾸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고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만일 우리의 땅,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안다. 새로운 영화의 몸을 영원히 거할 수 있는 우리 신령한 몸을 오늘 입는다 이 말씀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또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저는 사망을 패하시고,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느니라.
썩지 아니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의해서 완전한 이 생명관이 세상에게 제공된 것입니다. 사망한 자에게 오늘 이 부활의 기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눈물에 처한 온 인류에게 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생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슬픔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노예에 묶여있는 인류가 진정한 참된 해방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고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그 생명을 우리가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사람은 완전히 영을 받음과 함께 예수님의 영을 받지만 또 나가서 예수님이 부활한 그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상당한 그 몸을 받아서 영원히 그와 더불어 주님과 더불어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인 것입니다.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육의 사람이 신령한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이고, 죄의 사람이 의로운 사람으로 바꾸어지는 것이고, 오늘 악한 죄와 죽음에 묶여있는 우리가 진정한 참된 해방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이, 사, 이 소식을 모르는 절망에 처한 모든 인류에게 저 북한 동력 땅까지라도 이걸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인류에게 임하여야 되게 하는 삶을 우린 갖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승리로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가지십시오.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여러분의 참 평안을 소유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우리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 우리의 생명이고, 예수님의 승리 나의 우리의 승리이고, 예수님의 천국 우리의 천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마음껏 찬양합시다. 오늘도 그분은 우리 가운데 예배를 받으십니다. 여러분, 새 용기와 새로운 결단과 각오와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기적을 일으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오시면 어떠한 저주도, 어떤 전염병도, 어떤 재앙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물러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과 소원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